안녕하세요. 비밀정착소 요리 유이안입니다. 오랜만에 <laughs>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비밀정착소를 할 겁니다. 지난 시간에 마시멜로 이 무까지 얻었었죠. 오늘은 주스 파티. 여기 체리부터 여기 딸기우유 아이스파까지 한번 얻어볼 겁니다. 7, 8, 9화부터는 이제 이벤트라서 12월에 할 거거든요. 9화부터. 그리고 얘네 6명은 내년에 다시 할 겁니다. 뭐 새로 나온 게 있으면 또 추가가 될 수도 있어요. 9화가 이 크리스마스 말고. 자, 아무튼 오늘 먼저 체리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리는 여기 주스 파티 보이시죠? 이거 눌러서 플레이하지 마시고 리워드 누르셔서 예, 주스 파티 리워드 100포인트가 되셔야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감자튀김을 얻어보겠습니다. 얘거든요. 사실 주스 파티로 가야 되는 건 두 개밖에 없어요. 감자튀김. 감자튀김은 잠시만요. 이거 다른 걸로 바꿀게요. 참고로 숨바꼭질은 작은 게 안 되지만 주스 파티는 작은 걸로 가능합니다. 성차계란으로 갑시다. 주스 파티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플레이 하시면은 이렇게 주스 믹서기로 들어오실 거거든요. 지금 하는 중이네. 얘는 그리고 좋은 점이 있어요. 죽어도 다시 되살아납니다. 자, 1분 기다릴게요. 3, 2, 1, 땡! 아! 여러분들 화면이 돌아가셨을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 아, 이 사람, 파인애플. 홈 누르시면 안 되고요. 홈 누르면은 다시 원래 멤버로 돌아가져요.
여러분들 진짜 비밀정착소 얻기 5화 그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회수 400회 감사하고요. 조회수 400회 정말 감사합니다. 저번에 재난안전이 250회였죠? 근데 하지만 그거를 치고 나왔습니다. 참고로 제가 주스 파티를 잘 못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얻으려면 상대팀으로 가야 되거든요. 빨강팀은 파랑팀, 잠시만요. 빨강팀은 여기 이렇게 파랑팀, 여기 파랑팀은 여기 이렇게 빨간팀으로 와주셔야 됩니다. 저는 빨간팀이니까 파랑팀으로 가야 돼요. 크리스마스 있었던 게 아직도 있네요. 저번에 비밀정착소 찍었는데 잘못 지워가지고 지운 거 알죠? NG라고 써놓고 지웠잖아요. 정말 죄송하고요. 뭐야 뒤에. 아 뭐야, 다른 팀이잖아 뒤에. 뭐야, 누가 다 죽이고 있어. 감자튀김은 일로 오셔서 여기 상대팀 요쪽에 여기 감자튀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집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연어의 초밥을 얻어볼 건데요. 이쿠라스시라고도 합니다. 여기는 이쿠라스시라고 적혀있어요. 여기 냉장고로 내려오셔서 여기 프렌치프라이 옆에 보이시죠? 얘는 아 잠깐만, 펜을 왜 눌러. 주스파티 들어가서 플레이하지 마시고 리워드 누르셔서 여기 포인트 250이 되셔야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라모네인데 이거는 네, 먼저 얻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이건 스킵하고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은 옥수수 씨앗을 얻어보겠습니다. 팝콘 씨앗. 얘를 사실 여러분들 5개로 보이시죠? 사실 오늘 얻을 건 6개예요. 이 체리, 아, 체리를 왜 눌러요?
그럼 이러려면 또 주스 파티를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나와서 주스 파티 let's go go. 순간이동 뿅. 네, 여러분 주스 파티로 순간이동 됐습니다. 네, 51분 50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2, 1. 자, 이제 가자! 오. 자, 가자! 가자! 갑시다. 4, 3, 2, 1, 시작! 우! 이번 파랑팀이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랑팀은 빨간 팀으로 가주셔야 되고요. 빨간 팀은 파랑 팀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서로 반대예요. 여기서 얻는 건 다. 이거 누르면 이거 주스 발사되고요. 뭐야, 전화 문자 왔나? 아니겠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연어의 초밥은 갑자기 저쪽에서 나와. 여기 크리스마스엔 참고로 주스 파티에서 얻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크리스마스 음식 세어보면 9개거든요. 근데 올해 12월에는 또 뭐가 생겨나서 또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프렌치 프라이가 있죠? 일로 내려오셔서 여기 음료수 있잖아요. 음료수에 밧줄을 매달아주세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될 거예요. 짠 걸로 들어오시면 근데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뭐야, 잠깐만, 내가 왜 입이 없어. 자, 이러면은 여기 구석에 여기 옥수수 씨앗이 있습니다. 네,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다음 팝콘인데 이것도 비밀 음식이라서 스킵할게요. 네, 다음은 딸기우유 아이스팝을 얻어볼 건데요. 딸기우유 아이스팝은 리워드 들어가셔서 포인트 500이 되셔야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찐으로 이제 팝콘을 얻어볼 텐데요. 무조건 얘로 변신해주세요. 얘를 후라이팬에 몇 분 정도 있으면 돼요. 후라이팬에 몇 분 정도 있으면 돼요. 그럼 팝콘이 될 거거든요. 팝콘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번 영상 너무 짧게 끝나겠다. 여러분들 이것처럼 이렇게 팝콘이 됩니다. 자, 이번엔 좀 자연적으로 쓴 글씨인데 라무네 얻어보겠습니다. 라무네는 이 딸기우유 아이스팝이 필요해요. 여기 좋은 스마일 표정이 나와야 되는데 잠시만요. 일단 이거 한번 녹여야 돼요. 후라이팬에. Win이 나와야 돼요. Lose가 나오면 실패거든요. 자, 다 녹았을 때 이렇게 스마일 표정이 나와야지 win이고요. 만약에 스마일 표정이 안 나오고 이런 표정이 나왔다? 이건 그럼 lose예요. 다시 해야 돼요. 이건 꽝이에요, 꽝. 다 녹았죠? 이러면 이제 아예 움직일 수가 없게 돼요. 다른 친구가 이걸 끌고 주스 파티로 이동할 거예요. 다른 친구가 이걸 끌고 주스 파티를 이동하면은 자동으로 라무네가 얻어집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이 식빵 친구가 저를 이렇게 끌고 가죠. 저를 이거 이렇게 끌고 가서 이 친구가 주스 파티에 참여되면 얘가 지금 저를 끌고 있으니까 저도 같이 참여가 될 거거든요. 친구야 들어가려면 주스 파티. 친구야 들어가려면 주스 파티로. 아, 왜 나? 아, 저 놓으세요. 아무튼 이거 끌고 주스 파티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